여러분들은 그럴 때 없나요? 음식을 잘하건 못하건 누군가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은 따라하고 싶어질 때가 있지 않나요? 저는 최근에 일본의 오므라이스 장인께서 만드는 오므라이스 영상을 보고, 아니 이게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는 거예요. 그 하이톤으로다가 만들면서 굉장히 즐기시는 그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실 오믈렛이라는 게 고등학교 때 양식조리사 실기시험 준비할 때 말고는 사실 해본 적이 별로 없는 메뉴죠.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재료는 아주 간단했고요. 닭고기와 버섯과 양파 정도가 들어가고요. 데미글라스 소스가 주가 되는 심플한 메뉴입니다. 볶음밥에 들어갈 재료들이기 때문에 작게 썰어서 준비해주면 되고요. 이분이 또 신기하게 소금 뿌리는 액션이 독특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이어라하고 오므라이스의 핵심인 계란도 풀어서 준비해둡니다. 이렇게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닭고기부터 볶아줍니다. 닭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양파 넣고 버섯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볶음밥에 풍미를 더해줄 버터를 한 조각 넣어주고요. 밥을 넣어서 볶아줍니다. 여기 소금 후추 간으로 끝나지 않아요. 소스를 넣어서 아예 볶음밥에다가 소스 맛을 진하게 넣어주는데요. 제 생각엔 아마 완성되고 나서 소스를 밥에 비비는 과정에 계란의 부드러움이 손실될까봐 바로 그냥 쓱쓱 떠먹으라고 소스를 아예 밥에 듬뿍 맛을 넣어준 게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밥을 틀에 담아 접시에 뒤집어 놓습니다. 이제 올 곳이 왔습니다. 두근두근 설레기도 하고 옛날 생각도 나고 좋습니다. 힘차게 스크램블을 만들어 봅니다. 팬과 계란을 살짝 분리시켜주고요. 계란을 한쪽으로 몰아놓고 불 살짝 줄여준 다음 스냅으로 톡톡 뒤집어준 점. 마지막 마무리 모양은 젓가락으로 툭툭툭. 준비된 밥 위에다가 계란을 얹어줍니다. 칼로 쓱 잘라주고 자동으로 열리진 않네요. 그래도 부드러운 스크램블의 느낌은 살려낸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소스를 듬뿍 뿌려서 맛있게 한 입. 이거 녹아 없어지는데? 근데 이거 한 번에 성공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